반갑습니다. 쎈스쟁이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파리에 가서 하나하나 담아온 향수 매장, 향수 편집샵들 소개를 해 드릴게요. 향수의 도시 파리로 같이 가 보시죠. 첫 번째 매장은요, 직접 제가 센스 프레그런스를 통해서 공식 판매를 하고 있는 이스트와드 퍼퓸입니다. 이스트와드 퍼퓸은 프랑스 niche 향수 브랜드로 역사적 인물, 음악, 시 등 여러가지 예술을 향수와 접목시킨 브랜드입니다.
자, 여러분들 파리에 놀러 오시면은 이스뜨와드퍼퓸 이 매장에 얼마든지 놀러 오셔도 된다고 제가 허락을 또 받고요. 뭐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여기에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맞이하고 싶은 그런 느낌입니다. 아, 이렇게 또 파리에 살아야 되나 <laughs> 라는 그런 생각도 좀 드는데요.
제가 대표이자 조향사 제라드와 인터뷰한 영상들과 향수 리뷰들을 업로드해 뒀으니까 영상들도 한번 참고해 주세요. 다음은 이용스입니다. 국내에선 사실 언급이 거의 되지 않는 브랜드인데, 이용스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딥티크의 필로시코스를 만든 조향사분이 만든 브랜드입니다. 올리비아 지아코베티라는 분인데 향수 보틀도 상당히 특이하고 시향할 수 있는 방법도 상당히 신선했습니다. 자, 여기 손을 가져다 대면 불빛과 연기가 나면서 향을 느끼실 수 있어요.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모던한 이미지로 다가온 브랜드입니다. 제가 계속 구글맵 캡처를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필요하시면 캡처해 두시면 편하실 거예요. 자, 다음은 본파푸머라는 브랜드입니다. 여기는 프랑스 그라스 지역에서 나오는 그 고급 원료를 사용해서 다양한 향수들을 선보입니다. 전반적으로 향이 좀 캐주얼하고 직관적이기 때문에 향 느끼기도 쉬운 편이고요. 게다가 퀄리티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득템하기 좋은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브랜드의 특징은 향수 자체를 만들 때부터 레이어링을 염두하고 조향을 하기 때문에 레이어링을 하면 또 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재미있는 브랜드예요. 자, 다음은 크리스찬 루이스라는 브랜드입니다. 매장 자체가 정말 클래식하고 놓여있는 그런 소품 하나하나가 너무 멋진 공간이었습니다. 향수 매장 자체가 뭔가 그 향수 박물관 같은 느낌이었고 정말 정말 친절하시더라고요. 전반적인 향의 이미지는 클래식한 파리를 떠오르게 합니다. 고전적이면서 고풍스럽기까지 한 향수들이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좋은 경험을 많이 하고 온 브랜드입니다. 제가 예전에 알려드린 향수 뿌리는 법 영상에서 이 브랜드만의 향수 뿌리는 방법이 저와 비슷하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죠. 파리 가시면 여기 꼭 들려보시길 권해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파를르모아르 파팡입니다. 해석을 하면 향수에 대해 말해줘, 뭐 향수에 대해 말해봐 이런 브랜드인데, 매장에 가시면 진열장에 향수 원료들이 정말 다양하게 놓여있고 마치 랩실을 방불케 하는 그런 경험을 선사해 줍니다. 2016년에 만들어진 신생 브랜드인데 유명하고 다양한 향수들을 많이 만든 조향사, 바로 미셸 알마이락이 가족들과 같이 만든 브랜드라고 하네요. 조금 더 가격이 저렴하면서 심플하거나 조금 더 가격이 비싸면서 레어하면 더 좋을 텐데 라는 좀 제 개인적으로 기대한 것보다 조금 아쉬운 느낌이 있는 그런 브랜드였어요.
다음은 파리의 노즈라는 매장입니다. 이 매장의 특별한 점은 알고리즘을 통해서 향수를 추천해준다는 건데요. 가시면 아이패드로 정보를 기입하고 취향을 설정하면 향수 5가지를 골라줍니다. 그러면 응대 직원분이 향수를 뿌려다 주고 가져와 주십니다. 편하게 앉아서 이야기 나누고 커피도 한잔하고 향수를 골라보는 재미가 아주 쏠쏠한 그런 편집샵이에요. 제가 오늘 영상에 올린 사진들은 모두 허락을 받고 찍은 겁니다. 원래는 사진 촬영이 엄격하게 금지되어 있는 곳이기도 하죠. 파리 가셔서 노즈 들리신 다음에 코 취향 알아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되실 거예요. 다음은 퍼퓸드 말리입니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여기 매장 갔을 때 직원분도 유튜버, 손님도 유튜버, 저도 유튜버 3명이서 이런저런 유튜버 이야기를 하면서 상당히 재밌었던 경험이 있는데요. 고급스러운 보틀에서부터 뿜어져 나오는 그런 그 럭셔리함, 그리고 전반적으로 향 역시 상당히 유니크하고 niche 향수라고 불릴 만한 여러 요소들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에게도 차차 제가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꼼뚜아 수드 파시피케라는 브랜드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바닐라 향수편에서 언급을 해드린 브랜드인데 상당히 gourmand, 그러니까 음식형 향수들을 많이 만들고 잘 뽑아냅니다. 그래서 더 좋아하실 수도 있고 그래서 싫으실 수도 있어요. 가성비가 좋으면서 향수 이름에서 오는 그 느낌을 그대로 받을 수 있는 그런 브랜드예요. 이해하기 쉬운 향수거든요. 그러니까 파리 가시면 편하게 시향해보시면 코펙트럼이 훨씬 더 넓어지실 겁니다. 다음은 라티잔 파퓨머입니다. 상당히 오래된 브랜드예요. artisan이라는 이름에서부터 느낄 수 있듯이 장인들이 만드는 향수라는 컨셉으로 만들어진 브랜드입니다. 다양한 향수 라인업들이 있고 꽤나 한국 정수와 좀 맞지 않을 것 같은 강한 향들도 더러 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향수들이 몇몇 있긴 하거든요. 제가 차차 소개해드리겠지만 국내에서는 접하기 어려우니까 외국 나가시면 경험해보시길 권해드릴게요. 다음으로는 줄리엣 해즈 a Gun이라는 브랜드입니다. 니나리치라는 패션 브랜드 아시나요? 그 니나리치의 손자 로마노 리치가 만든 브랜드입니다. 상당히 도전적이고 참신한 컨셉의 향수들을 많이 뽑아내는 브랜드죠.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하는 향수들이 몇 개 있어요. 사실 여성을 위한 향수 브랜드이긴 하지만 충분히 남녀 공용으로 쓰기 좋은 향수들이 많기 때문에 파리에 가시면 꼭 마음껏 시향해보시고 즐겨보시면 상당히 재밌을 그런 브랜드입니다. 자, 다음은 센스 유니크입니다. 이름이 좀 비슷하네요. 여기는 향수 편집샵인데 사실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들이 정말 많이 있는 그런 편집샵이에요. 파리에서 향수 매장 다 돌아보기 힘드실 수 있으니까요. 여기 센스 유니크랑 다음에 말씀드릴 조보이 딱 두 군데만 가보셔도 사실 웬만한 niche 향수는 다 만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센스 유니크에서는 MDCI, 까르넬 바르셀로나, 주렛 매드 브랜드를 시향 추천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는 조보이입니다. 전세계 베스트 niche 향수 편집샵이죠. 정말 너무 많은 향수가 있어서 하나하나 시향하기도 너무 벅찰 뿐더러 가격도 꽤나 나가는 향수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번 가보면서 천천히 즐기시는 게 가장 좋겠지만 사실상 힘드니까 직원분들이 정말 친절하시거든요. 가셔서 추천받으시고 득템하시면 정말 좋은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샘플도 요청하시면 흔쾌히 챙겨주실 거예요. 자, 오늘 소개해드린 브랜드 향수들은 제가 차차 계속해서 리뷰를 해드릴 거고, 저 역시 파리에 갈 때마다 또 열심히 또 촬영을 해 오겠습니다. 구독자님들 파리 가실 때 꼭 들려보면 좋을 것 같은 편집샵들 제가 묶어봤거든요. 도움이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쎈 스쟁이었습니다.